제21대 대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인천 유세에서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이전하는데 인천 시민들도 동의하자고 주장했습니다. 21일 이 후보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 로데오 광장에서 진행한 유세에서 부산이 인천을 비교한다. 안타까운 일이다. 인천도 발전하고 부산도 발전해야 하는데 부산이 소외감을 느끼는 것 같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이 후보는 온난화 때문에 2030년대가 되면 북극 항로가 열린다고 하더라. 그때를 준비하기 위해 부산을 국제 물류도시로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부산이 소멸의 위기를 겪고 소외를 느끼고 있으니 대한민국 부처 중 한 개만 부산으로 옮겨 북극 항로 시대를 대비하겠다고 하니 인천 사람들이 해수부를 왜 부산으로 옮겨야 하냐고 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도 그런 맘이 드는 것 당연하다. 그런데 우리가 함께 사는 세상이다라며 해수부는 원래 세종으로 가기로 한 것인데 더 멀리 간다고 뭐가 달라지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 후보는 인천은 인천대로 발전 전략을 세우면 된다. 함께 사는 세상 모두가 기회를 동등하게 누리고 나만이 아니라 너도 살고 협력을 통해 혼자 살 때보다 둘이 함께 셋이 함께 사는 것이 진정한 공동체로 나아가야 한다며 인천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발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어 인천 출신 최초 대통령이 될지 모르는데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사랑하는 동네 안 챙길 이유 없다며 인천 기반시설 확충을 약속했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